서울권역의 한강변에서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크로 리버파크나 한남 뉴타운, 성수 전략정비구역, 압구정 또한 반포지구, 주공 일 단지 같은 경우도 다 한강변이고요. 광진구, 그중에도 자양동 라인이 한강변이고요. 마, 용, 성 지역보다 강남권, 특히 삼성동 글로벌 비즈센터, 또 종합경기장의 마이센터의 접근성이 더욱더 좋습니다. 특히 한강변입니다. 마지막 개발 지역이고요. 광진구 중에서도 자양동 라인에 투자를 통해서 신축 아파트를 받아라.
네, 그럼 먼저 부동산 나침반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님 나와주셨습니다. 박일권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코로나 사태가 조금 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안정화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투자의 기본을 꼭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긴 안목에서 봤을 때는 여러 가지 리스크나 위기 상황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을 결정한 요소, 바로 수요와 공급, 그리고 또 금리, 또 유동성, 정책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요. 어, 규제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권역 핵심적인 지역의 수요와 공급은 어떻게 돼가고 있죠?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데요. 공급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고요. 올해보다 내년에 입주 물량이 절반, 내후년에는 사분의 일 토막까지 날 예정이고요. 금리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앞으로 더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열려져 있기 때문에 제로금리, 거기다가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유동성을 공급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코로나 위기라든지 정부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서울권역, 특히 핵심적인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찬찬히 시장을 보시면서 저희 또 방송을 보시면서 투자의 포트폴리오와 앞으로 투자 방향을 잡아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대표님과 함께 한강변 재개발을 통해 투자를 통해서 신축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신다고 하는데요. 대표님 소개해 주시죠.
네, 서울의 핵심적인 지역 최고가 아파트가 어디서 나오고 있나요? 바로 한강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검증이 됐고요. 서울권역 대규모 공급을 할 수 있는 여건은 재건축이나 재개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재건축 같은 경우는 뭐 초과이익 환수제라든지 여러 가지 규제, 분양가 상한제라든지 규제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투자처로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오히려 반사이익을 받는 그런 종목이 어디냐? 바로 서울권역의 핵심적인 지역의 재개발 지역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한강변입니다. 정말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는 그중에서도 마지막 개발 지역이고요. 광진구 중에서도 자양동 라인에 투자를 통해서 신축 아파트를 받아라 라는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먼저 한강변의 마지막 남은 개발 예정지 광진구, 그중에도 자양동인데요. 신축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방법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는 지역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서울권역의 한강변에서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크로 리버팍이나 한남 뉴타운, 성수 전략정비구역, 압구정 또한 반포지구, 주공 일 단지 같은 경우도 다 한강변이고요. 그만큼 한강변의 개발 가치와 투자 가치는 개발의 압력이 커지고 최고가 아파트가 한강변에 나오기 때문에 한강변의 집값, 땅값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광진구, 그중에도 자양동 라인이 한강변이고요. 두 번째로는 투자의 안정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떤 안정성을 갖고 있느냐? 직주 근접. 최근에 아파트 가격, 뭐 서울권역이나 수도권 지역이나 올라가는 지역의 공통적인 분모는 뭐냐면 직주 근접이 가능한지, 또 직주 근접이 가능할 교통망, 즉 특히 도심권이나 여의도, 그중에도 강남권역의 접근성이 얼마나 좋은지, 즉 신분당선이나 신안산선 추가적으로 개통되는 지티엑스라든지 이런 서울권과의 접근성이 투자 포인트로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직주 근접이 가능한지 광진구 자양동, 강남이나 도심권 이삼십 분대면 다 도착할 수 있는 직주 근접을 갖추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 호선과 칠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정말 임대 걱정, 공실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거기다가 환경의 가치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지금까지는 단독주택 다가구 다세대 아파트 단지가 이게 섞여 있었는데 낙후된 지역들이 재개발, 또 낙후되어 있던 아파트 단지들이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을 통해서 새 아파트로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발맞춰서 역세권 또한 대규모로 개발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환경 자체가 좋아진다. 그러면 집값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바로 한강변을 따라서 도심권 마용성 지역입니다. 마포권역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인 웰스트림 아파트도 한강변을 차지하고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서반포라고 불려지고 있는 동작구의 흑석뉴타운 중에서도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이 거의 평당 오천만 원대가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의 구 호선 라인에 한강변이라는 장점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동작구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고요.
용산을 대표하는 아파트입니다. 바로 첼리투스 또한 동부이촌동 재건축을 통해서 새 아파트, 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요번 상승장의 넘버원이 됐죠. 아크로 리버파크 한강변의 신축 브랜드 대단지라는 아파트, 또 성동구 성수동의 트리마제 아파트 평당 칠천만 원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보시는 것처럼 한강변 쪽으로 해서 최고가 아파트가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어, 광진구 라인 또한 한강변에 자리를 하고 있으면서 오히려 마, 용, 성 지역보다 강남권, 특히 삼성동 글로벌 비즈센터, 또 종합경기장의 마이센터의 접근성이 더욱더 좋습니다. 특히 이 호선 라인의 다양한 역세권 개발 사업들, 또 자체적인 한강변과 역세권 라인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이 앞으로 활발하게 추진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강변의 가치와 역세권역의 개발 가치로 인한 지가 상승과 시세 차익을 앞으로 충분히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하기 정말 안성맞춤인 지역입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때에 왜 안성맞춤인 지역일까요? 직주 근접이 가능하고요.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하시면 도심권 이십 분대, 칠 호선을 이용하시면 강남권역 십 분대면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역의 완벽한 전철 교통망, 또 더블 역세권이면서 환경 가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가시면 동서울 터미널과 바로 밑에 쪽으로는 제일 롯데월드가 자리를 하고 있고요. 구이 자양 재정비 촉진 일 구역과 오 구역, 하단부 쪽으로 한강변의 리모델링과 자양 아파트의 재건축 사업들, 또 우성 일 차 자양 칠 구역의 재건축, 자양 일 구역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이 활발하게 추진되면서 바로 옆으로는 성수동의 전략정부구역의 개발 가치가 있습니다. 그만큼 광진구, 특히 자양동 라인이 지금까지 저평가돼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역세권 개발도 발표만 했지 개발이 안 됐었고요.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사업도 개발 얘기만 나왔고 개발이 안 됐었는데 올해부터 역세권 개발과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들이 본격화되기 때문에 환경의 가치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 특히 직주 근접, 또 더블 역세권, 환경 가치를 인한 앞으로 지가, 땅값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큰 폭의 시세 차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부동산 투자의 삼 원칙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어디가 갖추고 있다? 광진구, 그중, 그중에서도 자양동 라인인데요. 첫 번째, 안정성. 어떤 안정성을 갖고 있느냐. 더블 역세권, 강남권, 도심권의 접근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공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임대 걱정, 공실 걱정할 필요가 제로다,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임대가도 올라가고 있고요. 거기다 매매가도 지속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부동산 투자를 왜 하죠? 수익을 얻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죠. 그만큼 수익성을 갖추고 있다. 왜? 역세권 개발 사업들이 올해부터 본격화되고요. 재개발, 재건축 본격적으로 사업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발의 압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이 확정된 지역들 지가도 올라가지만 개발이 다음 차수로 개발이 될 지역에 개발의 압력이 커지기 때문에 지가, 땅값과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환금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는 지역과 매물인지가 가장 중요한데 환금성 또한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 걱정할 필요 없고요. 어, 최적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한강변과 더블 역세권, 강남 도심권 접근성 워낙 좋고요. 역세권 다양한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들 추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 가치가 크다. 특히 투룸 주택, 신축 주택 자체가 공급 자체가 없었던 지역이고요. 소액으로 일억 뭐 초중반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 자체가 아예 없는 지역이었습니다. 거기다가 개발의 압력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개발이 된다는 얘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매물을 내놓지 않겠죠. 그만큼 지가는 올라가면서 수요는 늘어나는데 팔겠다는 매물 자체가 없으니까 가격도 올라가고 매물의 희소 가치가 점점 더 커진다. 팔고 싶을 때 제값 받고 팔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광진구 특히 자양동 라인은 정말 당분간 뭐 파실 필요가 없지 않을까. 왜냐? 한강변 역세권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단기간 내 시세 차이 크게 볼 수 있겠지만 팔지 마시고요. 정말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시점까지 기다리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 그렇다면 앞으로 투자 방향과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최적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한강변과 강남 접근성, 삼성동 접근성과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투자 리스크는 거의 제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정말 소액 투자 일억대 중반 확실한 시세 차익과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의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꿈의 투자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어느 지역이냐? 광진구 자양동 라인이다. 하지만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다 개발되는 것이 아니고 특정한 지역이 개발이 됩니다. 이런 개발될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고요. 아파트 입주권을 바라보시고 투자할 때는 저희와 함께 상의하시면서 정말 개발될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셔서 소액 투자하시고 시세 차익 크게 얻어가시면서 더블 역세권역의 한강변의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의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